안녕하세요.
정우시우.
에? 신기한 별난 옛날 옛날에 있는 유행했던 친구 초
대박. 그냥 빨리 합시다. 오늘은 얼초랑 뒤에 수제팩. 오늘 수제팩도 좀 깔 거고요.
번개장터에서 왔고요.
네, 마이스탠드 포켓몬 가오레 바로 시작해보세요. 일단 레어템 할게요.
일단 저는 얼초 옛날에 많이 했던 거니까
얘는 파일리! 파일리입니다! 조립을 해야 돼. 네, 파일리.
여기 맛있는 사탕도 들어가 있네요.
파일리 제가 뭐. 네, 아까 제가 양치했기 때문에 이건 내일 먹을게요. 오, 뭐야, 이거. 오! 뮤츠와 뮤가 그거였고요. 그 템이었고요. 저 엄청, 레어템.
어떤 동물 친구가 나왔을까요?
아쉽네요.
일단 핑크색 먼저.
아쉬워요.
핑크색은 고양이.
와, 이거 조립해야 되네, 이것도. 오케이.
보라색.
이렇게 조립을.
보라색은 꾀꾀기.
자. 와, 이거
초록색은 냥이. 노란색은 <laughs> 꾀꾀기.
<laughs> 이게 느끼네.
<laughs> 난 야옹이.
이 시가 다 하는 건데요.
아, <laughs> 그럼 일단 제가 한번 짜볼게요. 어떻게 하는 줄 알죠? 자, 오리 먼저.
와, 파리. 이거
오, 날씨가 추워서 잘 안 되네요. 자, 굽고 올게요. 먹을 수 있게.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다시 돌아온 요거 해볼게요. 이거 깨깨기 해본다 했잖아요.
네.
깨깨기.
오, 살짝 깨졌어요. 하느라 힘이 많이 씁니다. 네, 약하게 좀 할게요. 그냥 이게 뒤에라서 티 많이 안 납니다. 잘 안 껴지네요, 혹시. 왜 이런 데 부러져서. 근데 괜찮습니다. 예쁘기만 하면 되죠, 그쵸? 예쁘기만, 참 예쁘기만 하면 됩니다. 뒤라서 티 많이 안 나요. 그 다음에 뒤에 장식할 거기 때문에. 부러져도 계속 이거는 불량인가요? 원래부터 깨져있던 겁니다. 사실. 이건 아닙니다. 제가 깨뜨린 겁니다. 너무 장식.
너무 오랜만에 해서
이 뒤에는 불이 이렇게 놓으면 예쁘거든요. 보이죠? 근데 이 뒤, 이게 잘 깨졌어요. 장식하고 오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시우야.
장식하고 왔습니다. 정리를 해봅시다. 네, 여러분들. 이제 실시 그만하고요. 일단 얘는 좀 이따 합시다. 일단 우리 사람들이 궁금한 수제팩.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한 수제팩. 이게 시온님 거, 이게 정우님 겁니다. 근데 시온님 거는 포켓몬과 그래 러쉬 불꽃 폭탄 1탄이라고 써있고, 제 거는 번개 불 얼음의 대결이라고 써있습니다. 뭐야? 들어있는 포켓몬이 두 개래요. 여기 썬더 프리저 파이어가 10%인 확률이만 보면 얘네들 레어템일 수 있습니다. 인가? 저 모르겠습니다. 디아루가 포이카 Z 기술이 Z라고 써있어요. Z 기술 맞죠? 15%, 기라티나 어나더 오리진이 20%, 메가 레쿠자가 13%, 기본 레쿠자가 20%, 기본, 그냥 기본들 알죠? 그냥 일성 이상 그런 게 95고, 95% 메가 5성, 아유, 메가 포켓몬도 5성 말고 메가 5성 4, 3, 2, 1 이게 50%라고 합니다. 아! 이 써있네요. 원시 감동 가요가 1%. 근데 왜 불얼음, 번개 불얼음이야? 아무튼 오늘 썬더 프리저 파이어. 그래서 제가 썬더 팀이기 때문에 썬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뭐 오늘만은 썬더라고. 근데 이 쇼는 여기서 불 나갈 것 같아요. 파이어. 이쇼씨 일단 빨리 합시다. 아니 리자몽. 메가 리자몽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합시다 이쇼씨. 안 해요. 제가 다 깝니다. 예, 제가 다 깝니다.
근데요.
빨리 하세요. 일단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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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됐다.
그만.
아직.
사람들 너무 지쳐하는 거예요. 자, 이제 합시다. 아, 번개.
근데 이걸 4분 동안 했다고요?
일단 빨리 합시다. 이거 진짜 까야 하나? 이거 까면 그거 있잖아. 아, 안 좋은 거는, 아, 괜히 깠어. 진짜, 이런 거는 잘 못 까놔야 하거든요. 사실 옛날 때 산 겁니다. 죄송합니다. 옛날 때 샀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빨리 깔게요. 여러분들이 까길 원하니까 빨리 깝시다.
옛날에도 소개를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까길 원하니까 또.
아니, 옛날 때 소개 안 시켜도. 자, 이 테이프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네요.
자, 빡세네요, 포장이. 포장.
앞부분 이렇게 찢어졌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 개봉 박두.
요거입니다.
없는데 안에? 안 들어가 있었다. 아, 여기 안에 들어가 있구나. 이게 나 또.
이런 거구나.
응? 응?
근데 엄청 큰 띠부실 같네요.
응, 그러게요. 딱딱해요. 네, 진짜 포켓몬 가오리 칩이
여기 안에 진짜 있나봐요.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한번 뜯어봅니다. 저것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네.
아, 내가.
아, 나 너무 궁금해.
빨간색이랑 흰색. 피크니트랑 리자몽 두 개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사성이는 그런데, 어? 얘 행운이면은 좋은 거 아닌가요? 진짜 마름정으로 환상도 나오고 괜찮네요. 출시. 네, 제게 아직 남았다는 거. 저는 썬더, 원시 그란돈, 원시 가이오가, 메가레쿠자, 아, 메가레쿠자가 있지. 디아루가, 펄기아, 아, 디아루가, 제트기술. 그렇게 원합니다. 딴 거는 나 필요 없어. 그렇게만 딱 나와주면 돼. 오릴라. 루트각 나와요? 제발 나와! 여기서 나온 잘. 예, 여러분들 나올 것 같다면 구독, 안 나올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 일단 5성 하나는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5성이 이게 근데 메가랑 기본 나오는 거 아니겠지, 시우처럼? 아, 여러분들 네. 또 할게요. 응? 나 또 있어? 또 있습니다. 와. 여기 있다, 여기. 와. 와, 거의 지금 다 깠거든요? 와, 지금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 안에 이게 있는 것 같은데. 네, 일단 딱 하나만 해볼게요. 딱 하나만 딸게요. 자, 갑니다. 헐! 5성! 디아루가 Z. 아, 이거 보면 안 되지, 여러분들. 네. 디아루가입니다. 엘리메이트 드래곤볼에서 입니다. 와, 전설. 와, 대박이다.
디아루가.
냄새.
아, 그런데 썬더 파이어 프리저가 안 나온 게 살짝 슬픈데, 여기서 썬더 프리저 파이어 안 나오면은 저 닭다리 안 먹는 TV라고 이름 바꾸겠습니다. 썬더 프리저 파이어 그중 하나 안 나오면. 여러분들 보세요. 왜요? 좋아요? 이거? 이거 헐! 와, 드디어 썬더 하나 떴네요. 썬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번개를 사용하고요. 전설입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 이 영로랑 노랑 좀 보세요.
저 시간 좀 봐.
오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빨리, 빨리.
그럼 안녕.